3월 27일자 퇴근길 라이브, 오늘 온라인 창업 관련해서 이제 라이브 진행할게요. 너무 준비가 많으면은 실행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너무 또 등한시 하면은 또 실수가 많은데 보통 큰 채널들 보니까 실시간으로 많이 해서 오래 한 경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꼼꼼하게 준비를 하면은 오히려 못 하다 보니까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보통 뭐 유튜브, 쇼핑몰 둘 다 마찬가지예요. 어떤 채널을 어떻게 하기에 따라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하기에 따라서 효과가 많이 틀려지거든요. 쇼핑몰을 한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이게 사업으로 딱 들어가고 사업이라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건 기업가 정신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기업가 정신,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하기에 따라서 퍼포먼스가 많이 틀려진다. 그래서 성공적인 기업가 정신, 사업가 정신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할게요. 쇼핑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사업이고 유튜브 한다고 하더라도 사업이에요. 그래서 회사분들이 하다가 흐지부지 된 케이스도 있고 하다가 정말 이제 괜찮은 플랫폼인데 불구하고 긴 관점에서 호흡이 아니라 당장 돈이 안 된다고 관두신 분들이 있거든요. 당장 돈 되려면 그냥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는 게 나아요. 세상에 공짜가 없잖아요. 그래서 성공적인 기업가의 필수 역량에 대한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업과 관련 책들이 시장이 많죠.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비전 설정의 중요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 손정의 회장이 처음에 그 사업을 처음부터 잘 됐을지는 안 했을 거 아니에요. 아르바이트 2명 데리고 사업을 시작했을 때 사과 괴짝에 올라서 나는 1조 그룹을 만들 거다 향후에. 그래서 아르바이트 2명이 도망갔대요. 그래서 그런 일화가 있는데 아르바이트생들이 감당할 수 없는 비전이 그만큼 처음부터 있었다는 거죠. 강력한 비전이요. 큰 사업가들은 약간 교주를 닮았거든요.
그 사이비 교주들 보면은 그런 캐릭터도 있잖아요. 리더십이나 비전이 똘똘 뭉쳐 있다. 그래서 그런 게 enrollment라고 무의식적인 부분도 그 비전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1조를 만든다고 그러니까 처음에 선포를 했다는 거예요. 아르바이트생들고 그 아르바이트생 2명이 도망갔다는 일화가 있는데 그만큼 방향성 제공이랑 목표 달성에 대한 확고한 의직이나 성장 동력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강력한 동기부여에 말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스티브 잡스도 처음에 비즈니스 초짜 때는 뭐 허무맹랑한 막 과대한 광고해가지고 비전 그 애플에 쫓겨났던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애플에 다시 복귀하고 Think Different, 다른 메시지, 간결한 핵심 해가지고 이미지 광고를 했죠. 그전에는 막 장황한 광고를 해서 신문 광고에 대대적인 광고를 했는데 막 그 애플의 사용 매뉴얼 어쩌고저쩌고. 근데 이게 심플하게 그냥 탁 달라지면서 돌아왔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컴퓨터를 그 비전 슬로건 아래 Think Different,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르게 관점한다. 그 사과 모양에서 애플 바들이 많이 형성이 돼 있죠. 그게 비전의 성공적인 사례예요. 슬로건이 단순하고 강력해야 돼요. 그래서 그 슬로건이 강력하고 단순한 거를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처음에 혁신이라는 게 경쟁력을 갖춰야 되겠죠. 기업이라는 게 살아남으려면 혁신을 추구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들다고 하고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롤모델로 삼는 게 슈카월드랑 뉴스 채널이거든요. 뉴스 채널도 보면은 라이브 방송을 아침, 점심, 저녁 한 10편 가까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슈카월드 보면은 그냥 생각 없이 라이브를 해버려요. 그러면서 아, 너무 준비가 많아지면은 이게 실행을 못 하는구나. 그래서 준비 없이 하는 것도 하나의 경쟁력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벤치마킹한 롤모델이 있어야 돼요. 혁신에 과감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그래, 아이디어 창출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가능한 목표 롤모델을 크게 만들 수 있으면 좋아요. 제가 셀러를 하면서 경쟁 상대를 셀러로 두지 않으니까 수입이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공룡을 경쟁 상대로 뒀어요. 막 업계에 알리테무라는 공룡, 그리고 오프라인은 편의점 다이소라는 공룡. 그러니까 아이템 선택을 잘하고 매출이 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경쟁 상대를 외부로 두시고 외부의 큰 공룡을 상대로 두셔야 돼요. 뭐 제가 유튜브 조그만 채널인데 뭐 인스타도 조그만 채널이고 뭐 뉴스 채널이랑 뭐 슈카월드랑 비교 안 되겠지만은 그렇게 보니까 관점이 보이더라고요. 경쟁력의 핵심이 아이디어 창출하고 솔루션 개발하고 시장에 출시를 하고 그다음 성과 분석이 필요하겠죠. 어떤 경쟁이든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혁신을 추구하자. 그 대표적인 혁신 사례가 테슬라죠. 테슬라. 없던 걸 창조했잖아요. 전기차라는. 테슬라가 전기차를 만들었고 그게 이제 대중화됐죠. 뭐 배터리 기술이 발전됐고 고성능, 또 없던 거 우주항공이라는 걸 또 없던 그 나사가 이루지 못한 거를 없던 거. 테슬라라는 사람이 미친 활자 중독자라는 걸 아시나요? 테슬라 자선전 보면은 하루에 10권의 책을 소화하고 하루에 20시간을 일한다고 하나? 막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에 몇 시간 일하지 않으면은 생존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미친, 저는 미친이란 그 딱 수식어가 일론 머스크 앞에 달리는 것 같아요. 미친이라는. 그래서 뭐든 좀 미쳐야 된다. 불가분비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혁신을 만들기 위해서는 초기 창업자들이 미친 정도의 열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보통 크게 성공한 사업가들 보면은 1, 2년 동안 사무실에 라꾸라꾸 깔고 생활했던 시절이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초반에 인터뷰를 하면서 창업자들을 많이 만났거든요. 그러면서 막 건물이 있고 사옥이 있고 떡볶이 장사라도 성공하신 분들이 있어요. 막 사옥도 한 두세 채? 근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2, 3년의 기간은 월세 내기도 힘들어서 라꾸라꾸 깔면서 사무실에 먹고 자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동기부여를 받아가지고 아, 그만큼 몰입된 시간이 필요하구나. 초기 창업자들은 다 월세 내는 걸 힘들어하는구나. 그런 걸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파이가 커지니까 막 건물도 올리고 건물도 세네 채 하고 그런 시간이 다 있었다는 거죠. 네트워킹의 힘이라는 부분이 처음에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비즈니스 기회를 발견하고 지원 시스템을 만들고 파트너십하고 지식 공유를 하고 네트워킹이 창업자들은 하기 싫어도 하는 게 창업자거든요. 불편한 사람도 만나고 뭐 밥 먹기 싫은 사람에도 밥 먹고 그러면 사람은 성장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불편함, 뭐 고통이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된다는 걸 아시나요? 불편함이 성장의 기회가 된다는 거. 그래서 편한 사람들만 네트워킹을 할 수는 없잖아요. 불편한 사람도 분명히 있고 소위 말해서 재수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과 어울려야 정보가 오픈이 된다. 불편한 사람이랑 밥을 먹어야 오픈이 된다. 예전에 이런 일화가 있어요. 그 보통 도널드 트럼프가 막 빚에 시달릴 때 그 은행 그 지점장이 자기한테 엄청 채권 추심 전화를 많이 받았는데 그 은행 지점장 앞에 딱 앞에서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은행 지점장이 그 채권 추심의 기회를 이렇게 해면서 사업이 살아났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누구나 힘든 시절은 있다. 근데 그 힘든 시절을 돌파하는 사람이 있고 피해가는 사람이 있다. 돌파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편한 사람, 그러니까 네트워킹을 다양한 기회에서 정보가 활용된다는 거죠. 그 은행 지점장이 딱 그 네트워킹 행사에 왔을 때 도널드 트럼프가 기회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랑 식사하면서 그 오히려 은행 지점장이 불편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돈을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이 자기한테 식사하면서 얘기를 하자고 하니까 그리고 돈 줄 사람이 오히려 편하게 얘기를 하니까 기회가 열렸다는 거죠. 네트워킹의 성공 사례는 도널드 트럼프 말고도 리차드 브랜슨이라는 영국의 버진그룹 그 회장이 있어요. 이 사람은 네트워킹, 그 소위 말해서 그 손 안 대고 코푼 케이스예요. 내가 네트워킹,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레버러지를 활용해서 손 안 대서 사업을 하는 케이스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버진 항공도 처음에 본인의 항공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렌탈을 받아서 네트워킹이라서 이 사람은 진짜 그 주목받는 능력이 있거든요. 리차드 브랜슨이라는 게 보통 어떤 분들은 시장에서 주목받지 않은 보랏빛소가 온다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보랏빛소가 주목받지 않으면 시장에 퇴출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이코처럼 희한한 행동을 해야 주목을 받고 그래야 비즈니스 생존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리차드 브랜슨이 대표적인 인물이에요. 버진그룹의 한국의 그러니까 항공사도 이 사람 정말 미친 짓을 많이 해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또라이 같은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성공한 기업가들은 미친 행동을 한다. 그게 다 계산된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예계 세계 노홍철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사업가적인 기질이 제가 볼 때 있거든요. 또라이 짓을 하는 게 첫 번째 성공할 수 있는, 내가 얌전 뺄 필요 없어요. 진짜 자본력이 있는 사람들은 얌전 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절박한 초기 창업자들은 또라이 짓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주목을 받고 비즈니스 기회가 펼쳐져요. 일반적으로 효과적인 리더십은 첫 번째 비전이라는 게 명확해야 되겠죠. 손정의 회장이 1조 그룹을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아르바이트 코드가 다른 두 명이 도망간 것처럼 일반적으로 거기에서 동기부여, 영감을 제공을 해줘야 돼요. 의사결정을 해줘야 되고 효과적인 팀 빌딩. 그래서 팀 빌딩을 할 때 열정이 가득한 팀 빌딩을 하라고 강력 추천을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열정적인 팀원들이 can-doism 정신이 똘똘 뭉친 조직들이 처음에 효과적인 조직을 이끌어가고 그게 삼성전조 갔을 때는 관리적인, 거기에 이제 관리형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초기에는 무모할 정도로 can-doism이 있는 사람들이 팀빌딩을 해야 성과를 만드는 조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창기 효과적인 리더십 발굴에 대한 부분을 만들 필요가 있고, 보통 마크 주커버그, 페이스북의 창업자죠. 이분도 무에서 유를 창출했어요. 처음에 작게 시작했죠. 하버드 비즈니스의 하버드 기숙사에서 그냥 이성 추천 사이트로 시작을 했다가 급속하게 발전을 했어요. 보통 인터넷이라는 것도 포르노그래피 때문에 대중화됐거든요. 그래서 보통 후진국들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사창가들 통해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면 사창가를 없애버려요. 그런 것처럼 사람이 식욕, 성욕이 무섭다. 그런 거를 사람의 욕망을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식욕과 성욕, 거기에 모든 비즈니스가 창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적인 걸 팔라고 얘기를 합니다. 초기 창업자들은 성적인 만족도 추구를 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고객이 성적인 만족도를 추구시켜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핵심 맥락을 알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급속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쾌락적인 부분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카카오톡도 한 게임이라는 채널 해가지고 그날 포르노그래피를 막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 한 게임을 통해서 급속하게 성장을 했어요. 그런 기업 문화가 혁신을 통해서 사업 확장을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고급으로 가면서 성적인 걸 배제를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카카오톡도 한 게임을 통해서 성장을 했는데 고급으로 해서 한 게임을 배제시켰잖아요. 일반적으로 후진국도 사창가를 통해서 관광을 유도를 하는데 선진국을 가면서 사창가를 없애버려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런 걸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 비즈니스 성공 사례를 고객 중심의 사고, 고객 니즈의 파악이 중요하고요. 맞춤 솔루션이 중요하고 가치 전달이 중요하고 피드백이 중요해요. 무조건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고객의 니즈가 뭘까, 원하는 게 뭘까, 그런 부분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욕망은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런데 개별화 욕망이 요즘에 다 다르다는 거죠. 일반 마이크로화되면서, 왜냐하면 사회적 환경이 다르고 생활 환경이 다르고 성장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마이크로화됐어요. 일반적으로. 고객 중심의 성공 사례가 아마존이 있고 우리나라 쿠팡도 AI로 주문한 거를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바뀌었고 유튜브 알고리즘도 제가 집에 가서 뉴스를 가능하면 안 보려고 하는데 뉴스 너무 부정적인 것만 너무 많이 뜨더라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게 보다 보니까 그 부정적으로, 그래서 알고리즘이 요즘에 동기부여 영상을 보니까 동기부여 좋은 영상만 많이 뜨더라고요. 자기계발 쪽이랑. 역시나 알고리즘이 거기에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고객 중심의 성공 사례에서 쇼핑 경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관련돼서 알고리즘 추천을 해주죠. 그래서 고객 중심의 성공 사례가 아마존이 고객 중심의 철학, 세상의 모든 걸 팝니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람 빼고 다 파는 것 같아요. 제프 베조스가 처음에 셰프부터 팔다가 나중에는 사람 빼고 지금 다 파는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아마존 그 우주 개발도 지금 항공하고 있죠. 그런 부분에서 보통 고객 중심의 그런 부분이 고객이 뭔가를 필요로 하는 걸 알아야 판매가 쉽게 이루어지겠죠. 그런 부분에서 자본주의 돈 버는 기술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판매의 기술을 알아서 잘 팔던가 아니면은 투자의 기술을 알아서 잘 투자하던가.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데 아마존은 세상의 모든 걸 팝니다라는 판매의 기술을 알아서 잘 파는 회사죠. 플랫폼 활용해서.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자기 개발이 필요해요. 그리고 평생 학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기업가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끊임없이 성장해야 돼요. 그 독서, 세미나, 그래서 온라인 강의, 공통적으로 성공한 기업가들이 책을 많이 보라고 추천한 이유가 그래요. 책을 많이 본다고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은 성공한 기업가들의 공통점은 책을 끼고 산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인풋을 많아야 아웃풋이 긍정적으로 나오겠죠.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자기개발의 성공 사례가 빌 게이츠는 독서 주간이라는 걸 주고 평생 학습, 이게 독서 습관이 가장 성공의 키워드다. 하버드 대학 때려친 사람이잖아요. 독서 습관이 평생에 가장 큰 탤런트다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미친 독서 습관이 있고 빌 게이츠도 미친 독서광, 독서벌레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독서를 통해서 성장을 하고 거기에 기회를 발견한다. 근데 기회도 준비된 사람한테 기회라는 거 알고 계시죠? 세상의 흐름을 알아야 되고 세상에 움직이는 흐름. 그래서 보통 효과적인 자금 관리가 필요한데 쉽게 말씀드리면 버는 만큼 안 쓰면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마켓을 빨리 갖고 싶다 그러면은 투자를 받으면 돼요. 요즘 P2P 투자 있죠? 그런 걸 많이 받던가, 엔젤 투자는 요즘에 사람들이 막 주머니에 돈을 많이 안 풀려고 하거든요. 그게 희한하게 우리나라는 부동산으로 많이 갔어요. 부동산으로 많이 간 나라들이 다 안 좋아졌거든요. 일본 안 좋아졌죠? 중국도 안 좋아지고 있죠? 한국 안 좋아지고 있죠? 근데 성장하는 나라가 인도네시아밖에 없거든요. 인도밖에. 미국은 지금 돈 풀어내면서 성장하고 있고, 그나마 상업용 부동산, 관점을 세계적인 글로벌하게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잘 되려면은 인도에 수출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인도에 일반 저희 서민들이 인도에 생각보다 유튜브 채널 많이 보는 거 아시나요? 그래서 인도에 팔릴 만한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인도에 팔릴 만한 게 뷰티, 선진국이 되면서 잘 팔리잖아요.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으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뷰티 시장을 저는 인도나 말레이시아 그런 게 수출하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가지고 한 20년, 30년 앞을 내다보고 행동하는 게 탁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유튜브 채널도 인도 사람들 많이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금 관리에 대한 사례는 워렌 버핏이 얘기했죠. 투자를 하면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다. 예, 그래서 가치 투자, 긴 관점에서 가치 투자를 하고 모든 주식은 웬만하면 안 파는 장기 보유하고 철저한 분석하고 위험 관리하고. 그래서 현명한 분들은 오랜 관점을 보는 것 같아요. 긴 안목에서 10년, 20년, 30년 앞을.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면은 쇼핑몰이라는 게 반드시 해야 되고 유튜버라는 게 반드시 해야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당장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보면 편의점 아르바이트가 나아요. 근데 대리운전이 낫고, 근데 5년, 10년 길게 보면은 유튜브 채널이랑 쇼핑몰 채널이 낫다는 거죠. 그리고 적절한 위험 감수가 필요하다는데 계산된 위험은 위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가 있으면은 기업가들은 리스크를 짜는 게 기업가라고 얘기하거든요. 책임을 많이 지는 사람. 근데 계산된 위험, 모르니까 위험하다고 느끼는데 알고 계산되면 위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패로부터 학습, 보통 피드백이라는 거 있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계속 선순환이 만들죠. 그리고 기회 포착 능력. 기회 포착 능력이 있으면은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영상을 봤는데 사자는 딱 기회 포착을 하면은 당장 달려드는 게 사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숫사자요? 암사자는 기회가 막 오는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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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하면서 넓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라고 생각하는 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 이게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도 굶어 죽을 수 있거든요. 움직이지 않으면은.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기회 포착 능력이 필요하고 위험 감수 능력은 일론 머스크가 엄청나죠. 이 사람 4번의 위험을 이렇게 무릅썼더라고요. 처음에 페이팔 투자, 페이팔 창업했을 때, 그래 결국은 결제 시스템을 성공해서 exit를 했죠. 그 다음에 테슬라 인수하고, 그 다음에 전기차 성공해서 그 다음에 또 exit 했죠. 지금 테슬라 가지고 있죠. 스페이스X, 나사에서 투자를 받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나사 기술보다 앞서기 전까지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화성 탐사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대단한 비전이죠. 그러니까 온라인 비즈니스부터 내구재가 큰 자동차 산업, 그 다음 우주를 보내는 스페이스X에 대한 창업, 화성 탐사에 대한 계획. 공통적으로 위험 감수를 하면서 크게 생각하고 크게 얻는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친 실행력과 미친 독서관과 미친 일중독자. 제가 볼 때는 일론 머스크를 딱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라이 같은 얘기를 많이 하는 얘기. 그래서 주모로 봤죠.
테슬라나 스페이스X는 보통 마케팅 팀이 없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테슬라가 엄청 잘 되고 스페이스X가 엄청 잘 되는 게 일론 머스크가 또라이 같은 짓을 하면서 여기저기 인터뷰를 많이 다녀서 그래요. 그러니까 마케팅 팀이 없다고 합니다. 테슬라나 스페이스X. 그러면서 계산된 또라이 같은 짓, 이런 부분이 어떤 뭐 초기 창업자들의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이 브랜드 구축, 강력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구축해서 보랏빛 소가 온다는 걸 볼 필요가 있어요. 평범한 게 아니라 유니크해야 된다. 그 다음에 타켓을 설정해서 타켓한 마케팅을 해야 된다. 그리고 디지털, 뭐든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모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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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활용해서 컨텐츠 마케팅을 하셔야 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에요. 제가 이게 저녁마다 이게 하고 있는데 저녁에 언젠가 한 3시간, 5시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제가 너무 하이 텐션으로 하려고 하니까 약간 지치는데 5시간, 10시간 생각하면은 그런 자료를 한번 만들어가지고 한번 소통을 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게릴라 형식으로요. 그러니까 꼭 퇴근길이 아니라 저녁에 그냥 퇴근 후에 집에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 그렇게 하면은 보통 이런 거를 정형화된 행동이 아니라 유니크한 행동이라고 하거든요. 상식에 벗어난 행동. 그게 일관성을 유지하되 가끔가다 상식에 벗어난 행동을 해야 사람들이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제가 예고를 한 것처럼 저녁에 한번 4시간, 5시간 풀로 한번 다 이렇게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그런 것처럼 어떤 거에 대해서 유니크함을 가진 데는 일관성을 띠더라도 상식에 벗어난 행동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일론 머스크 마찬가지로 리차드 브랜슨 그런 것처럼요. 그리고 마케팅의 성공 사례가 코카콜라 있죠. 감성 마케팅이랑 그 검은 뭐 병 안에 검은 액체가 있잖아요. 그 검은 액체가 그냥 달달한 탄산음료예요. 그죠? 그게 레시피가 발견이 안 됐다고 하지만은 누구나 그걸 마시면서 시원한 느낌이 드는 감성 마케팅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시즌마다 다른 캠페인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개인화 전략을 가지고 있어서 병에도 담겨져 있고 뭐 큰 통에도 하기도 하고 조그만 캔에 담겨져 있기도 하고 편의점에 가서 팔기도 하고 그런 개인화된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일반적으로 성공 사례예요. 저희가 모든 비즈니스는 결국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나에 대해서 가장 이기적인 게 가장 이타적이다라는 건 아시나요? 애플이 I라는 슬로건을 통해서 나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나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면 타인을 명확하게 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집중하는, 그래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기 성찰의 시간, 지속적인 가능한 비즈니스 환경이 지금 미래의 산업이 환경 고려를 하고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지속적인 혁신을 투자해야 비즈니스 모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가들한테는 추구해야 되는 게 경제적 가치와 지속적인 혁신이에요. 그리고 커지면은 사회적 책임을 고려해야 되겠죠.
지속적인 혁신에 대한 테마를 말씀드렸죠. 혁신이라는 얘기는 내 스스로 뼈를 깎는 노력이나 아니면 독수리가 그 코를 부할 때 고통이라는 게 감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혁신이라는 거, 불편함이라는 게 있고 고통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성장을 통해서 경제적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장기적인 수익화, 성장을 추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업가 정신이 필요하고 기업가들은 공통적으로 짧은 시점이 아니라 긴 호흡에서 긴 관점에 실행을 했다는 걸 볼 필요가 있어요. 아니면 편의점 아르바이트가 낫다고 제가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쇼핑몰도 유튜브, SNS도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꾸준하게 할 필요성을 가지고 있다. 안 그러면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시고요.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채널에 관련한 콘텐츠는 하나하나 자료를 제가 모으고 있거든요. 항상 이렇게 모으고 있는데 이 자료를 카톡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뭐 날짜 보면 부자가 되는 기업가 정신, 빈부격차의 극복 방안, 경제와 기술, 설득의 기술, 뭐 퇴근길 AI 초급, 중급, 고급, 유튜브 트랙백을 만드는 방법, 2025년 트렌드 관련해서 자료들 해가지고 카톡으로 공유해드리고 무료 세미나 신청하신 분들한테 압축해서 공유해드리니까 프로 권프로TV 상단에 보시면은 항상 무료 세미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퇴근길 조심히 들어가시고요.